오! <laughs>
안녕하세요. 준희네 전동클라쓰의 누구?
준희 사장님, 강대리입니다.
너는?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제품 뭐야 이거?
이거는 모토벨로의 aku3라는 제품입니다.
자, 이 제품이 다른 스쿠터에 비해서 다른 점이 있는데 뭐가 좀 다를까?
일단은 가장 눈에 보이는 세발이라는 거예요.
그렇죠. 여기 보이시면 세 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앞에 휠, 뒤에 모터 휠, 이렇게 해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3륜이라는 전동 스쿠터인데, 자, 이게 어떤 분들에게 좀 추천해주고 싶은 제품일까?
일단은 노인분들이나 아니면은 다리가 조금 불편하신 분들도 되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키가 굉장히 좀 작으신 분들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정확한데 또 하나 있어. 우리 자전거 못 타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
아,
그래서 우리 아까 타봤지만 안 쓰러져. 네, 안 쓰러져요. 오, 그죠? 이거 내 중심을 엉덩이가 미끄러워서 나 넘어지는 거고 쓰러지지가 않아. 그래서 우리 두발 자전거 못 타시는 분들 꼭 쓰시는 건데, 저희는 오늘 여기 보조 손잡이를 달아놓지는 않았어요. 나중에 이제 필요로 하시면 이 보조 손잡이를 장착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아이들과 함께 탈 수 있고, 그지? 나는 자전거를 못 타. 근데 아이와 함께 타고 싶고, 아이 어린이집, 학교 등하원 시키고 싶어, 등교시키고 싶고.
네.
근데 어떻게? 그럼 방법은 이 3륜이지. 그지?
네.
그래서 뭐 2인용을 살 수 있고요. 밑에는 또 반려견, 우리 애기 댕댕이들도 태울 수 있고, 아니면 짐칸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 하나는 뒤에 보면 뭐가 있어요, 이렇게.
짐받이가 하나 있어요.
그렇지. 바구니가 이렇게 하나씩 있어요. 그래서 뭐 간단한 우리 쇼핑 하러 갔을 때, 뭐 슈퍼나 편의점, 뭐 마트 들려서 갔을 때 이렇게 어느 정도의 수납은 가능하다라는 또 그런 장점이 있는 제품인데, 자, 이 aku3의 모터 사양은 48V의 500W 모터가 달려 있는데요. 양쪽에 모터가 달려 있는 건 아니에요. 듀얼은 아니고 이 한쪽 면만 작동이 되는 모터가 장착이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 aku3의 배터리 용량은 48V에 15A짜리 배터리가 들어가 있어요. 이 48V에 15A 배터리로 어느 정도 주행이 가능하냐? 뿅! 여기에 자료화면 나갈 겁니다. 참고하시고요. 대신 주행 환경에 따라서 도로, 그리고 또 저같이 날씬한 사람이 탈 때와 이렇게 뚱뚱한 사람이 탈 때랑 연비가 다르다는 거 꼭 잊지 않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 왼쪽에만 모터 있는 이유를 좀 알 수 있을까요?
얘는 싱글 모터거든? 왼쪽에만 장착되어 있는데, 그거는 제조사에 물어보지?
자, 그 이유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첫 번째, 굳이 듀얼 모터를 사용할 필요가 있겠느냐. 하나의 싱글 모터로만 해도 어느 정도 속력 나오고 뭐 48V 500W짜리이기 때문에 뭐 어느 정도의 또 경사로도 올라가는데, 모터를 장착을 하면 돈이 더, 거기 또 뭐도 들어가야 돼?
많이
컨트롤러까지 또 들어가겠지, 그지?
네.
듀얼 모터를 사용하게 되면.
네.
그렇다라고 하면 원가가 당연히 지금 올라가겠지, 그지?
네.
살래 안 살래? 그러면 그 가격이면.
고민 좀 해볼 것 같습니다.
근데 좋은 질문이야. 이 소비자분들께서 뭐 누구나 할 수 있는 그런 궁금 상황이었어. 또 뭐 막 물어봐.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제 뒤에 바퀴 두 개가 있다 보니까 앞에다가 모터를 했으면은 보통 그렇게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금 해봤거든요. 이 위치는 왜 왼쪽에 있는 건지 궁금할 수 있을까요?
나도 모르지.
<laughs> 왼손잡이입니다.
너 왼손잡이 오른손잡이야? 왜 왼손잡이야?
모르겠습니다.
나도 몰라 그건. 제조사에 물어봐. 됐지?
네.
또 뭐 막 물어봐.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그리고 제일 궁금한 게 이제 최대 하중이 제일 궁금한 것 같아요.
최대 하중, 나같이 날씬한 사람이 두 명 타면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될 것 같습니다.
왜? 최대 하중이 얼마길래?
그래도 120 되지 않을까.
자, 이 제품은 150kg 최대 하중이.
와.
자, 그런데 여기서 잠깐만. <laughs> 이 최대 하중이라고 하니까 우리 사람 몸무게로만 최대 하중이라 생각을 하는데, 이 자체의 무게 플러스 사람 몸무게라 생각을 하면 돼.
아.
얘 무게 뭔지 궁금하지?
네.
얘가 34kg야.
무게가 그래도 조금 있는 편이네요.
그렇지. 지금 150kg 빼기 34kg에 허용이 된다 이거지. 그럼 내가 예를 들어 110kg야. 그럼 얘 34kg야. 그럼 몇 kg가 돼? 140kg가 되지.
네.
딱 맞는 거지.
아.
그래서 우리 소비자분들께서 제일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게, 최대가 120kg까지고 최대 하중이 150kg까지니까 150kg짜리 사람이 타도 되는구나 라고 하시는데, 이 무게와 탑승자의 무게를 합한 게 최대 하중이다. 이렇게 보면은 좋습니다.
그리고 제일 궁금한 게 조립하다 보니까 얘는 브레이크 쪽에 이 레버가 하나가 더 있더라고요. 이거는 어떤 용도로 쓰이는지 좀 궁금합니다.
자, 얘는 스탠드가 없어. 킥스탠드라고 해서, 아니면 양발 스탠드라고 해서 고정을 시킬 수 있는, 세울 수 있는 그런 부품이 없잖아. 왜? 3륜이다 보니까 알아서 중심을 잡고 있어. 그럴 때 경사가 진 곳에 주차를 해놨을 때 어떻게 하겠어요? 얘가? 이렇게 졸졸졸졸졸졸 굴러가겠지.
굴러갈 것 같아요.
그래서 브레이크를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야. 당겨서 요 앞에 있는 스위치를 딱 눌러주면 브레이크가 잡힌 거지. 고정이 안 움직이잖아. 이해됐지?
네.
또 질문 한 가지만 더 받을게.
이게 미니비 포니나 애니 이런 품들이랑 좀 비슷한데 사양은 어느 쪽이 더 월등한지 좀 궁금합니다.
지금 좋은 질문 해줬는데 사양이 똑같습니다. 근데 가격도 똑같아요. 아이윌의 그 미니비 포니 애니에는 이 3륜이 없어. 거기는 2륜만 계속 출시를 하고 있는데, 3륜은 모토벨로랑 이지뚜라는 제품이 나와 있긴 한데, 지금 모토벨로의 AKU 시리즈 그 2륜들하고 아이윌 2륜들하고 가격이 다 똑같아. 그지?
네.
애니, 포니 다 똑같아. 그러면 어떤 게 더 좋냐? 브랜드 차이? 나는 어떤 브랜드를 더 선호하느냐? 뭐 기아 자동차 K5랑 소나타랑 하체 똑같은 거 쓰는 거 알지?
네.
너 어떤 거 살래?
K5.
왜?
그냥 취향.
그래, 취향. 알겠지?
네.
그렇게 생각해. 왜냐? 비슷해. 거진 비슷한 제품이고요. 마감도 아이윌, 모토벨로 다 좋습니다. AS 또한 아주 잘 이루어지고 있는 회사들입니다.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 더 있네요. 제일 간단한 색상이 몇 가지 색상이 있는지.
아, 지금 이 제품은 블랙과 화이트 두 가지 색상으로 출시되고 있습니다.
제 질문은 끝입니다.
가격 안 궁금하구나? 소비자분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게 가격일 텐데.
가격이 어떻게 되지?
얼마야? 얘기해봐.
109만 8천 원이네요.
네, 가격은 109만 8천 원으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자, 저희 매장에서도 109만 8천 원, 온라인에서도 그렇지.
109만 8천 원.
자, 근데 이 제품 구매하고 싶다. 어디서?
네이버의 준희네 전동클라쓰.
그렇지. 자, 그쪽에도 판매가 되고 있고요. 아, 난 네이버 싫어. 그냥 직접 연결해서 나는 우리 준희 사장과 함께 통화로 해서 구매하고 싶어. 택배로 보내주세요. 오케이. 전화번호 여기 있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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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여기로 전화 주시면 통화 가능하고요. 궁금한 거 이쪽으로도 문의 주시면 저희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소개해드린 제품은 어느 회사의 무슨 제품?
모토벨로의 aku3.
네, 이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저희는 안녕히 계세요. 고생했네.
네.
잠깐! 중요한 걸 말씀 안 드렸어.
<laughs> 깜짝.
자, 이 스마트키, 이 aku3에도 도난방지 스마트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laughs> 네.
훔쳐가지 말라고.
즐겨 찾는 이 하나 없네. 하루 이틀 기다려도.